<laughs> 여기 좋아? 어? 손 안 차가워? 아우, 다 젖는다. 주연이 이제 잠궈, 잠궈. 잠궈, 잠궈. 주연이 잠궈봐, 이거. 잠궈봐. 안 나오게, 물 안 나오게. 이렇게. 어? 잠궈, 잠궈. 이제 잠궈, 잠궈. 어휴, 손 털고. 아, 이제 가재수건 들고 다녀야겠네, 우리 주연이 때문에. 오이. 어우, 이제 손 차갑다, 주연아. 어우, 손 차가워. 이제 잠궈, 잠궈. 이제 그만, 그만. 그만, 이제 아빠랑 저 자전거 타러 가자. 저 놀이터 가볼까, 놀이터? 저 아빠 여기다 닦아, 주연아. 아빠 여기다 닦아, 여기다. 수건 없으니까. 수건 없으니까 여기다 닦아. 여기다 닦아, 여기다. 차갑지? 거봐, 손 내려. 주연이 손 내려. 어디 자전거? 자전거 저기 있다. 자전거 저거 뛰어가자. <laughs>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손 털고. 아이고, 괜찮아.